현재 시장에 기대할 만한 이슈들, 그리고 주의해야 할 포인트, 현 시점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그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비트코인 추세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비트코인 가격이 몇 달간의 침체를 딛고 다시 기지개를 펴고 있어요. 지난주 최근 이 개월간 박스권의 상단인 육만 칠천 달러 선까지 빠르게 회복했죠. 첫 번째 관문인 육만 팔천 달러를 돌파하고 칠만 달러 선까지 돌파하면 다시 시장도 삼월의 활기를 되찾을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상승 원인부터 살펴보면 조짐은 십사 일부터 있었거든요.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이날 네덜란드 은행연합회 행사에서 오월 초 나왔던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지수를 인용하면서 미국 인플레 지표가 다시 둔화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노동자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냉각되고 있고 임금도 하락하는 것을 목격했다. 이는 아마도 정책이 제한적이라는 것을 말해준다고 발언했고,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이후 연준 인사들 다섯 명이 공개 발언에 나섰는데 대부분 데이터를 더 지켜봐야 한다는 취지로 발언을 마무리했어요. 그중 이 지표를 인용한 것은 파월 의장이 유일한데, 파월이 상당히 금리 인하에 적극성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이죠. 그리고 결정적 계기가 됐던 것은 십오 일 나왔던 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했는데 전월 대비 상승률이 예상치보다 낮은 것으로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했어요. 씨피아이 이외에도 미국 저축률, 소비자 지출 전망 등도 골고루 악화하는 중인데, 짧게는 물가 상승률 둔화, 길게는 금리 인하에 좋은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 셈이죠. 다음으로 또 하나의 호재는 바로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된 십삼 에프 서류들이었어요. 십삼 에프란 운용자산 일억 달러가 넘는 미국 기관 투자자, 헤지펀드, 연기금, 뮤추얼펀드 등이 에스이씨에 의무적으로 보유 포트폴리오에 대한 자료를 보고하는 서류 양식으로 제출기한은 매 분기 이후 사십오 일 이내이고 올해 일 분기의 경우 십오 일까지가 기한이었죠. 십삼 에프 마감이 다가오면서 지난 일 분기 동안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매입했던 기관 투자자들의 목록이 공개됐는데, 흥미로운 것은 꽤 규모가 큰 기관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점이거든요. 최종적으로는 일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 투자자가 구백사십오 개로 확인되며 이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매입에 나섰는데, 그 중에는 주 기관인 위스콘신주 투자위원회, 대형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등도 포함됐어요. 이에 대해 블룸버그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는 출시하고 삼 개월 만인 첫 십삼 에프 시즌에 이런 수준의 보유자가 집계되는 것은 매우 놀라운 기록이라며 보통의 경우 이십 명만 되어도 많은 수준이라고 논평하기도 했죠. 그동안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주요 매수자가 누구냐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었는데, 이들이 기관 투자자라면 어느 정도의 하락에도 잘 버티겠지만 소액 개인 투자자라면 매수가 아래로 가격이 내려갔을 때 바로 손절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번 계기로 기관 투자자 자금이 꽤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현물 이티에프 매수자들에 대한 불안감은 상당 부분 씻겨진 셈이죠. 여기에 더불어 마지막 호재는 글로벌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 중 하나인 시카고 상업거래소 씨엠이가 비트코인 현물 거래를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었는데, 씨엠이 그룹이 규제된 시장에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고자 하는 트레이더들과 논의를 진행해 온 것으로 확인되었죠. 만약 씨엠이 거래소에서 직접 비트코인 현물을 거래하게 된다면 대규모 basis 거래가 더 활발해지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가지 호재가 겹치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는데 알트코인 가격은 아직 뒤따라 상승하지 못하는 양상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의 가격 흐름은 코인 시장의 단기적인 방향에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중에서 역시나 이번 주 가장 큰 이벤트는 이십삼 일 마감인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발표겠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승인 거부를 점치고 있고 이더리움 가격에도 이미 반영되었다는 것이 중론이지만 당일 변동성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블랙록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 과정에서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간주하고 있다는 간접 증거가 드러났다는 점도 시장이 우려를 부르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내용이 불승인 결정과 함께 공개될 경우 이더리움 가격에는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 호재로 여겨졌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시경제 지표로는 이십삼 일 발표되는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이십사 일 발표되는 미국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주목할 만한데, 고용 지표가 크게 꺾인 데다 시장에 다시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불거졌기 때문에 지표 자체는 양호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따라서 현재 시장에 기대되는 포인트 및 주의해야 할 이슈들을 포함하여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리플 소식 살펴볼게요. 최근 리플이 올해 일 분기 보고서를 발표하며 리플 토큰과 리플 XRP 레저에 상당한 네트워크 활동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러한 성장 지표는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진행 중인 법적 분쟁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고도 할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리플의 일일 현물 거래량은 보고 기간 동안 약 팔억 육천오백만 달러로 사십 퍼센트 급증했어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업비트가 전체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거래소 전반의 XRP 거래량이 상당히 일정하게 유지되었죠. 이처럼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의 엑스알피에 대한 투기적 관심은 일 분기에도 여전히 높았고 일평균 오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같이 리플의 높은 현물 및 미결제 약정 거래량은 일반적인 시장 활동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며 여러 거래소에서 활발한 XRP 거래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죠. 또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XRP 레저 거래량은 전분기 대비 두 배로 증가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약 일억 이천백만 건이었던 거래 건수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말에는 이억 오천백만 건 이상으로 급증했는데, 특히 이러한 거래 급증은 평균 거래 수수료가 삼월 말까지 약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영영영팔오육 달러로 크게 감소한 시기와 맞물렸어요. 다음으로 XRP 레저 또한 일 분기에 상당한 기술 업그레이드를 거쳤었죠. 이 기간 동안 비수탁 자동화된 시장 메이커 에이엠엠인 엑스엘에스 삼십이 도입되어 DeFi 개발자와 사용자를 위한 on-chain 유동성과 거래 기능을 강화했는데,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XRP 원장의 가장 큰 업데이트 중 하나인 native 에이엠엠이 일 분기에 출시되어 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고, 더불어 XRP 레저는 엑셀라와 같은 다른 플랫폼과 통합되기도 했는데, 이러한 통합으로 XRP 레저의 기능이 확장되어 개발자들은 오십오 개 이상의 블록체인에서 smart contract 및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과 쉽게 상호작용할 수 있게 되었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처럼 생태계 성장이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어 이에 대한 걱정은 없기 때문에 역시 핵심이 되는 건 리플의 소송이에요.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판사의 최종 구제 조치 결정이 임박한 상황으로 앞으로 몇 달 내 판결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새삼스럽지만 이 소송의 최종 판결은 리플은 물론 암호화폐 산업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기 때문에 현 시점 가장 주목해야 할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이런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